안녕하세요, 북스트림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을 더 평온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석가모니 인생수업이라는 책인데요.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봤을 고민들, 불안, 욕망, 감정의 기복, 인간관계, 그리고 삶의 의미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감정을 경험합니다. 기쁨, 슬픔, 불안, 분노, 기대, 실망. 감정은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우리를 휘청이게 만들죠. 그런데 이 책에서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손가락 한 번 튕기는 사이에 마음은 960번 움직인다. 결국 우리의 감정은 원래 변덕스러운 것이고 그 감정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기쁠 때 너무 들뜨지 말고 슬플 때 너무 가라앉지 않는 것. 이것이 내면의 평화를 찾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더 나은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더 좋은 차, 더 큰 집, 더 높은 연봉. 하지만 석가모니는 금화가 소나기처럼 쏟아져도 인간의 탐욕은 채울 수 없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욕망을 채울수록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결국 끝이 없는 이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야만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순간의 쾌락을 좇기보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타인의 평가에 쉽게 흔들립니다. 칭찬을 받으면 기쁘고 비난을 받으면 상처받죠. 하지만 이 책에서는 견고한 바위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현명한 자는 칭찬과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가르칩니다. 남의 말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나 자신만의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내 가치를 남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해야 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오는 고통도 크죠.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워지고 싶고 싫어하는 사람은 멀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석가모니는 사랑하는 사람은 만나지 못해 괴롭고 미워하는 사람은 만나서 괴롭다. 그 누구도 가지지 말라 라고 말합니다. 누군가를 소유하려 하면 집착이 생기고 그 집착이 결국 나를 괴롭게 만듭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너무 얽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또 하나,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것 중 하나가 말의 힘입니다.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따뜻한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말을 조심하고 마음을 다스리며 몸으로는 악한 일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말이 가진 힘을 알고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한다는 뜻이죠. 험담이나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좋은 말, 따뜻한 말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야기, 바로 현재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칩니다.
하지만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은 언제인가? 바로 오늘이다. 우리는 내일이 되어야, 어떤 목표를 이루어야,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입니다. 행복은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고 사람들은 더 많은 것들을 원하며 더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외부의 성공이 아니라 내면의 평온함입니다. 이 책 석가모니 인생 수업은 바로 그 평온을 찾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욕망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법, 인간관계에서 자유로워지는 법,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법. 이 책의 가르침을 통해 여러분이 조금 더 평온하고 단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조금 더 가볍게, 평온하게 보낼 수 있도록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좋은 책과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할 테니 관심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